안녕하세요. 어른이의 랜덤박스입니다. 오늘은 제가 진짜 진짜 좋아하는 짜잔! 스누피 커피 로스터리 앤 카페입니다. 이 상자 속에는 웰컴, 커피 로스터, 커피 그라인더, 드립커피, 아포가토, 에스프레소 머신, 카푸치노, 테이크아웃 커피 이렇게 8개의 시리즈가 들어있습니다. 각각의 시리즈만 있어도 예쁘지만 이 시리즈가 다 모이면 예쁜 스누피 카페가 완성됩니다. 한 박스를 통째로 구매하실 분들은 주의하셔야 되는데요. 이 박스 자체가 바닥과 벽이 되어주기 때문에 박스를 뜯으실 때는 좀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그럼 제일 먼저 박스를 뜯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잘라주셨으면 점선을 풀이나 테이프를 활용해서 이렇게 고정을 해주시면, 오늘은 박스를 하나하나 까는 게 아니라 커피숍을 꾸민다는 느낌으로 하나씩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박스 안에는 이런 식으로 카드들이 하나씩 들어있는데요. 안쪽에는 또 이렇게 예쁜 그림들이 그려져 있고 뒤쪽에는 또 카페를 꾸밀 수 있는 다양한 아이템들이 들어있습니다. 여기는 컵받침이 되는 코스터가 들어있고요. 밑에는 카운터 메뉴판이 또 들어있네요. 얘도 취향에 따라서 가위로 잘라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큰 가구들부터 좀 배치를 해볼게요. 이쪽은 열리거나 닫히지 않고 고정되어 있습니다. 이 오른쪽 문만 열리고 닫힙니다. 두 번째는 이 3단 서랍장을 소개해드릴게요. 평범해 보이지만 첫 번째 서랍에는 스누피가, 두 번째 서랍에는 우드스탁이, 세 번째 선반에는 발바닥이 그려져 있습니다. 에스프레소 머신이 이렇게 잘 재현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 기구를 portafilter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portafilter까지 장착이 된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너무너무 디테일하죠? 이렇게 귀여운 스누피가 그려진 커피잔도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그라인더입니다. popper라고 불리는 이 원두통을 이렇게 꽂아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 원두를 담아주시고요. 원두도까지 이렇게 디테일이 살아있습니다. 그라인더 뚜껑도 쏙 닫아주시면 됩니다. 우와, 그러면 커피 그라인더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왼쪽에 있는 서랍장을 한번 채워볼 건데요. 이건 커피 보관통입니다. 커피 보관통에 커피를 넣어주도록 할게요. 커피 보관통을 선반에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커피백이 있는데요. 커피백도 디테일이 엄청 좋아요. 스티커가 들어있어요. 스티커를 붙여주도록 할게요. 보시면 스누피 블렌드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스누피 블렌드가 올라갔고요. 그 다음은 수동 그라인더입니다. 그라인더에 손잡이를 꽂아주면 이 커피 서랍까지 디테일하게 살아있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앞에 올라가는 커피 선반인데요. 드립 스탠드를 이렇게 올려주었습니다. 드리퍼를 하나씩 하나씩 채워주도록 할게요. 이게 드리퍼에 들어가는 종이 필터인데요. 종이 필터 안에는 커피까지 들어있습니다. 이 종이 필터를 드리퍼 안에 쏙쏙 꽂아주시고요. 더 심쿵한 건 이 커피잔 안이 지금은 비어 있잖아요. 커피가 추출된 걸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커피를 넣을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 와, 진짜 디테일에 좀 감동했습니다. 드립 스탠드 아래에 이렇게 커피잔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커피 주전자인데요. 뚜껑도 열린답니다. 주전자 옆쪽에는 로스터를 한번 설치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 알코올 램프에 이 불 보이시나요? 와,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많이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안에다가 생두를 넣고 뚜껑을 닫아주신 다음에 이렇게 불 위에 올려서 돌려주시면 커피가 볶아지는 건데요. 이런 디테일까지 살려놓은 게 진짜 감동적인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카운터를 꾸며볼 건데요. 스누피가 그려진 예쁜 트레이입니다. 투명 아크릴이 이렇게 들어있는데요. 이 스티커를 붙이면 이렇게 간단한 메뉴판이 또 완성이 됩니다. 다음으로는 이 종이 테이크아웃 잔이 있는데요. 뚜껑까지 닫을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제는 차가운 아메리카노를 세팅을 해볼 건데요. 역시 커피를 쏙 넣어주세요. 제가 이 심쿵을 했습니다. 이 포인트에서. 이렇게 빨대까지 제가 또 너무 좋아하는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또 투명한 컵이 있어요. 스누피 쿠키가 꽂아져 있는 예쁜 아포가토입니다. 입간판까지 이렇게 세워주시고요. 오랜만에 만나는 항공샷입니다. 와, 이 디테일한 모습들이 보이시나요? 앞쪽에 바도 너무 예쁘게 세팅이 되어 있고 이 뒤쪽에 에스프레소 바도 굉장히 이쁘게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이 밖에도 소개를 못 드린 것들이 많이 있는데요. 아까는 아메리카노만 소개해드렸으니까 이렇게 따뜻한 라떼도 만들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따뜻한 라떼를 소개했다면 당연히 아이스 라떼도 있어야겠죠? 쇽! 커피와 우유가 잘 나눠져 있고 위에는 라떼 아트로 예쁜 우드스탁이 그려져 있는 귀여운 아이스 라떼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귀여운 드리퍼가 또 들어있었는데요. 이렇게 밑바닥이 뻥 뚫려 있어요. 반대로 이렇게 커피를 넣어주신 다음에 착 뚜껑을 닫아주시면 커피가 담긴 드리퍼가 또 완성이 되었습니다. 계속 커피만 소개해드리니까 조금 지루하죠? 웬 종이가 들어있는데요. 이것이 무엇인고 하니? 짠! 크로와상을 담을 수 있는 빵 봉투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베이커리에 가면 볼 수 있는 이런 유산지들이 있는데요. 슉! 귀여운 스콘과 슉! 귀여운 도너츠들을 이렇게 장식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귀여운 쇼핑백이 들어있는데요. 평면 같아 보이지만 이렇게 열리는 쇼핑백이 들어있습니다. 쇼핑백에는 빵을 담아도 되고요. 이렇게 책을 담으셔도 될 것 같아요. 쏙! 짜잔! 스누피 커피 로스터리 앤 카페를 완성해 보았습니다. 커피 애호가로서 너무너무 감동적인 세트였습니다. 디테일도 엄청 잘 되어 있고 다양한 커피 기구와 음료들, 그리고 빵, 그리고 소품들까지 7만원 중반 정도의 가격을 주고 산 것 같은데요. 처음에 좀 비싼가 생각을 했는데 너무너무 이쁘게 잘 나온 세트라고 생각이 됩니다. 커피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여러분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는 아이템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어른이의 랜덤박스와 함께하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